어, 지금 댓글로 많은 분들이 단독 콘서트를 해달라고 말씀하시는데요. 예, 누군 하기 싫을까요? 너무 하고 싶죠. 저도 진심으로 콘서트를 하고 싶어요. 근데 지금 뭐 이래저래 상황과 여건과 환경과 이런 모든 것들을 지금 잘 회사분들이랑 조율하고 있고요. 뭐 <laughs> 하기 싫어서 바빠서 안 하는 건 아닙니다. 할 건 해야죠. 예. 정말 하고 싶고요. 그리고 어, 제 앨범도 하고 싶고, 아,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뭐 빨리 들려드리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의 저는 아, 오천일 데뷔 오천일이 된 지금의 어, 가수 이석훈은 좀 더 현명해야 되고 선택을 잘해야 되고, 어, 음, 여러분들 니즈도 잘 받아들여야 되며, 예, 그런, 그런 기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착실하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어, 오랜만에 앨범을 내도 여러분들도 만족할 수 있고 저도 만족할 수 있고, 그리고 그 앨범이 공연까지 이어져서 최고의 공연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지금 뮤지컬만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네, 다 준비하고 있어요. 빠른 시간 안에, 어, 좋은 앨범 들려드릴게요. 네. 아, 자, <laughs> 이번에 새로운 앨범에 혹시 포토카드란 걸 넣어줄 생각이 있나요? 많이는 말고 한 이백이십일 장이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시네요. 어, 말씀드릴게요. 저는 이번 앨범에 다 할 겁니다. <laughs> 다 할 거예요. 예, 다 할 겁니다. 음, 언제 해보겠어요? 그죠? 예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게 포카라면 뭐 어렵나요? 하면 되죠. 그 뭐라고? 사진 찍는 거, 인스타에도 올리는 거, 그죠? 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이미 하기로 했어요. <laughs> 대표님이 하라 그래가지고 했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콜! 이러고 뭐 이 정도에 어렵지 않습니다. 예. 근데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셔야 될 것 같은데, 오야, 이 뭐야! 뭐 이렇게 되면 그런 사진 아니게 노력해서 찍어볼게요. 근데, 어, 이백이십일 장은 예, 조금 많죠? 음. <laughs> 이게 뭐, 어, 포토카드도 생각하고 있고, 그리고 제가 팬사인회도 많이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여러분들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해서 허락하는 하에, 그리고 지금이 코로나기 때문에 대면하고 만약에 어쩔 수 없으면 못하는 거지만 다 하겠다. 오랜만에 나온 앨범이니만큼 많이 인사드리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예.
잠이야 뭐 죽어서 자면 되지. <laughs> 예, 앨범 기다려주세요. 지금 잘 만들고 있고 지금 예, 준비하고 있어요. 몇 개는 녹음이 끝났고요. 예, 지금 계속 녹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재밌어요. 아마 아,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? 아, 진짜 기대하셔도 될 것 같은데. 진짜 기가 막혀요. 예. 왜 지금 왜 이렇게 안 나오나, 이거 하려고 안 나왔구나 싶으실 수 있도록 그나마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. 왜 대부분 앨범이 안 나오면 오에스티를 하든가 뭐 음원을 이렇게 내긴 할 건데, 어, 이거 하나만 집중하고 있었거든요. 기대 많이 하셔도 돼요. <laughs>